진명대군이 갑자기 쓰러지자 자연대비가 지영을 의심하면서 감옥에 끌려가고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다행히 누명을 벗게 되어 자연대비는 자신의 아들에게 독을 먹였다는 확신으로 지영을 몰아붙이고 이 사실에 분노하는 이연을 지영은 진정시키고 대왕대비는 옥에서 풀려나는 대신 삼 일 안에 결백을 입증하고 범인을 밝혀낼 것을 명령받았어요. 지영은 진명대군이 먹은 약재에서 쥐똥 냄새가 나는 것을 알아내고 어인은 인삼과 같이 먹으면 독이 되어 생명이 위험해진다는 오령지를 처방한 것 같다는 사실을 말하는데 약의 출처를 캐내기 위해 이연은 강목주를 찾아가 추궁하지만 모른다고 해요. 강목주는 자신의 심복인 추월의 자백을 걱정해 감옥에서 자결로 위장해 입막음을 하는데 진명대군은 해독제와 지영의 보양식으로 건강을 회복했어요. 이현은 지영을 불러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고 망운록을 찾지 말고 자신의 반려자가 되어달라고 가락지를 끼워주는데 이현은 폭군보다는 사랑꾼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이 회 남은 드라마에서는 제산대군이 외조모 김씨의 피 묻은 적삼을 이용하여 음모를 꾸미는데 역사에서와 똑같이 연산군이 폐위되고 이복동생인 진성대군이 왕위에 올랐던 중종반정이 예상은 되지만 드라마에서는 이연 곁에 지영이 있어 역사와는 다르게 흘러갈 것 같아요. 십일 회에서 제산대군이 오늘부터 새로운 조선이 시작될 것이라는 말과 강목주가 오늘 밤 중요한 손님이 오실 거라며 꽁꽁이 가득한 표정을 보여요. 지영이 납치되고 이연이 칼을 뽑고 분노하여 역사대로 피바람나는 종말을 예상할 수도 있지만 정말 막을 수 없는 건가요? 라고 말하는 지영의 말에서 역사대로 흘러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결말은 지영이 이연의 폭정을 막고 망운록을 찾아 함께 현세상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